이렇게 되어 있네요. 소수가 굉장히 길지만 이거는 바로 이제 답을 쓰라고 되어 있죠. 바로 답을 쓰라고 보시면 이거는 4 곱하기 1212예요. 4 곱하기 1212 대신에 이 자릿수가 어디에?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붙으면 되네요. 그렇죠? 8개 붙으면. 그래서 여기다가 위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에다가 분의 이제 1이죠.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분의 1. 예, 그래서 자릿수를 4 곱하기 1212를 하면 1212 곱하기 이제 4를 하죠. 곱하기 자체는 지금 쉬운 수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요. 4, 4, 2, 8, 4, 1은 4, 4, 2, 8, 4, 1은 4. 4848인데 여기 8자리 옮겨주면 돼요. 여기서부터 8자리 옮겨주면 이런 방식으로 되겠죠. 자, 여기도 7 곱하기 10.01이죠. 우리가 원래는 이거는 뭐 7 곱하기 이제 100분의 1짜리니까 100분의 1001 이렇게 표현될 거예요. 그래서 100분의 7 곱하기 1001, 그래서 이거 100분의 7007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자릿수 두 개 옮기니까 70.07이 되죠. 이렇게 이제 분수를 표현해 줄 수도 있고, 그냥 애초에 이거를 자연수처럼 인식하는 거죠. 7 곱하기 1001, 이게 이제 100분의 1 자리잖아요. 그렇죠? 100분의 1, 잠깐만, 7 곱하기 1001인데 여기 이제 100분의 1 자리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7 곱하기 1001 하면 7007인데 100분의 1이니까 자릿수 두 개 이동시키면 되겠죠. 한 문제만 더 해봅시다. 요거는 이제 15인데 자릿수가 공이 하나, 둘, 셋, 네 개 붙겠네요. 5 위에다가 하나, 둘, 둘, 셋, 네 개. 그렇죠? 10분의 1, 100분의 1, 1000분의 1, 만분의 1 자리가 되는 거죠. 곱하기 2니까 15 곱하기 2는 30이죠. 거기에 이제 만분의 1이죠. 그렇죠? 그러면 자릿수 4개 이동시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여기 페어 있는데 공이 들어가고 여기 있으니까 0.0030인데 여기 뒤에서는 공을 굳이 여기 공을 표현하지 않아도 되죠. 그래서 0.003. 다른 문제도 이제 보시면 아, 이제 소수는 어렵지 않다. 자연수처럼 다룰 수 있고 다만 자릿수, 자릿값을 명확히 인식하고 소수 자리 이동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 개념만 확실히 알고 있으면 돼요.